아주 괜찮아요. 계속 계속. 좀 안정스럽게 돌아요. 그리고 어느 순간 다리를 살짝 올리셨다가 뒤꿈치를 밀고 허벅지를 빵빵하게 조이면서 최대한 가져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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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느낄 수 있죠?
관통만 이용하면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힘을 앞으로 꽂아주면 돼요. 네. 이거를 억지로 차겠다? 힘이 전달이 안 돼요. 네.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힘을 그대로 앞으로 쑥 전달할 수 있어요. 여기 있는 힘을 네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그런데 다운 다 던져요. 그냥 미는 느낌이 됐어요. 왜냐면 힘이 다 쏟으니까. 근데 여기서 친다, 뭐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친다라는 느낌은 거의 없어요. 친다, 친다 없고, 힘을 그냥 관통시킨다. 이런 느낌. 네. 이게 그냥, 밑에 빼고. 그냥 이게 잘 되면, 그냥 여기서 네, 똑같아요. 약간 이거랑. 그냥 탕 차면, 그냥 탁 꽂힐 거예요. 근데, 아니, 진짜. 의식적으로 여기를 탁, 탁, 이렇게 해버리면 힘은 계속 힘 써버리네요. 네. 그게 아니라 힘이 쑥 들어갈 수 있어요. 네.